김복순의 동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. 막판 여섯 번째 촬영을 시작하겠습니다. 보십시오. 처음에는 막 여기서 막 부부고 뭐가 나왔는데 지금은 뭐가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 마지막입니다. 자, 보십시오. 어이구. 아, 이제 거품이 안 나옵니다. 이제 거품이 안 나와요. 자, 보십시오. 아, 조금씩 나옵니까? 처음에는 이게 시작하기 전에는 엄청 아팠습니다. 아, 안 나오네요. 자, 보십시오. 여러분, 무좀에 걸려고 계셨던 분은 위해서 제가 이걸 올립니다. 제가 굉장히 오래됐어요. 한 6개월 됐는데 약을 먹어도 안 나서 제가 방법을 한번 써보는 겁니다. 많이 났습니다. 보십시오. 첫 번째하고 많이 달라졌죠? 일단 거품이 안 납니다. 나오질 않아요. 자, 아프지 않습니다. 김복순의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괜찮죠? 보십시오. 거품이 안 나와요. 이게 처음에 시작할 때는 여기서 막 뻥뻥 뭐가 나왔어요. 지금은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다. 보십시오. 이렇게 발라도 나오지 않습니다. 아, 대단하지 않습니까? 감사합니다.